자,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삼 차식인데 가조건에서 피이 값은 마이너스 일 나왔어. 그 다음 나조건에서는 피에이가 뭐 나와? a 세제곱 나오지? 그지? 요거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니까 이거는 요거지? 이걸 만족하는 a 값이 마이너스 일과 삼뿐이라고 했으니까 넘기면 피에이 빼기 a 세제곱은 영, 이런 식이 있다면 여기에 근이 마이너스 일과 삼뿐이라는 뜻이야. 알겠어? 근데 요거는 px 빼기 x 세제곱은 영이라는 식으로 바꿀 수가 있거든? 근데 피엑스의 최고차가 음수니까 음수 음수니까 x세제곱 안 없어져. 이게는 삼 차식이야. 왼쪽이 삼 차식인데 근이 마이너스 일과 삼뿐이래. 그러면 px 빼기 x 세제곱은 x 플러스 일과 x 빼기 삼만 있는 거지? 근데 하나가 제곱이라는 뜻이지. 최고차항 계수 모르니까 k라 하고 이걸 제곱일 때, 자, px 빼기 x 세제곱은 k의 x 플러스 일, x 빼기 삼이 제곱일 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보게. 자, 조건 피이가 마이너스 일 나왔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피이 값 피이 마이너스 팔 k 곱하기 이면 구 곱하기 마이너스 일. 근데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구 케이가 마이너스 구거든? 그럼 k는 일 나오니까 안 돼. 음수라겠으니까. 두 번째 여기다 넣으면 피이 마이너스 팔은 k 곱하기 삼 곱하기 일 나와. 그래서 마이너스 구는 삼 케이니까 k는 마이너스 삼 나와. 그래서 px 마이너스 x 세제곱은 마삼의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삼 제곱이 된다 이거지. 여기다 이제 일만 넣으면 끝. 피일 빼기 일 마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사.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이십사고 넘기면 마이너스 이십삼, 사 번이 정답이 된다 이거지.